안녕하세요, 꽃와재입니다. 금지된 성역이 오픈된 지 일주일이 지났죠. 저는 현재 우버 보스들을 이제 잡으면서 파밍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왼쪽 편 우버 총주교 쪽 루트를 탔기 때문에 포식자 쪽 아직 그 입장권을 못 얻었거든요. 그래서 우버 포식자를 제외한 나머지 우버 보스들은 제가 딱 다 잡았고요. 잡는 데 있어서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이 빌드가 딜탱 밸런스가 좋기 때문에 뭐 한두 번 실수해도 안 죽고 버티기 때문에 우버 보스 잡는 데 있어서 큰 스트레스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현재 파밍을 열심히 잘 하고 있고요. 현재 저의 상태가 완벽하게 세팅이 다 됐다라고 할 수 없지만 당연히 업그레이드할 여지는 많이 남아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이제 완성된 버전에 가깝다라고 판단을 해서 이 빌드를 따라 하시는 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도록 지금 현재 저의 스펙을 하나하나 좀 이렇게 잘 정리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서 혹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살펴보러 가시죠, 같이. 캐릭터 스펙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현재 98레벨이고요. 패시브 노드는 이렇게 찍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100레벨 찍으면 아마 뭐 그런 거 하나 빼고 카오스 저항을 챙기던가 아니면 마나 최대치를 더 주던가 하겠죠. 그런 상태고, 아이템 같은 경우는 인디곤 요거 이제 맥롤에다가 비전의 망토가 현재 마나의 15% 추가 소모 인챈트 된 걸 샀습니다. 요거 사면 데미지 체감이 좀 됩니다. 상승 상태고, 그 다음에 목걸이에는 비전 축전기랑 생명력과 마나 풍요의 기폭제에 발라서 마나 최대치를 최대한 더 많이 챙겼고요. 마찬가지로 꿈의 조각에도 기폭제 발랐습니다. 센스 1에는 안 발랐고요. 그 다음에 셉터 같은 경우는 이거 이제 에센스 작을 해가지고 여기 보면 귀를 찢는 비통 에센스 발라가지고 주문 시전시 화염 피해 1tier랑 접두의 모든 번개 주문 스킬잼 1이 나와가지고 제가 작업대에서 접두가 완성됐기 때문에 마나 최대치가 그래서 이제 접두 고정 접미를 붙인 상태에서 이 divine 들죠. 정지여부 발라가지고 다 지우고 접미를 싹 다 날린 다음에 접미에 멀티 크래프팅을 하는 상황입니다. 여기 주문 치명타 확률이랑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을 합쳤고요. 한쪽 편에는 갈만든 scepter인데 요거는 작업이 아직 안 끝났습니다. <laughs> 귀찮아가지고 안 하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주문 치명타 확률 에센스죠. 여기 이제 여기 있네요. 귀를 찢는 멸시 에센스 바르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번개 피해 1tier가 뜨더라고요. 적두에 애쉬에. 그래가지고 전미 일반 치명타 확률 이제 2tier가 뜨고, 그래서 그냥 에이 모르겠다 하고 적도 한 자리에 마나 최대치 발랐는데, 요거 이제 제대로 작업하려면 여기도 예를 들어서 주문 치명타 확률 에센스를 발랐는데 나머지 마나 최대치가 잘 떴다 하면 소멸의 오브로 나머지 옵션 정리한 다음에 빈 부분에다가 멀티 크래프팅 해가지고 뭐 원소 피해 카게인이나 일반 치명타 피해 벨 같은 거 붙이면 되겠죠. 근데 귀찮아서 그냥 이대로 쓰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고요. 갑옷은 저항의 망토 그대로 쓰고 있고, 허리띠는 이제 카오스 저항 붙은 거에다가 마나 최대치, 생명력 최대치에 플라스크 효과 지속 시간은 있으면 좋은데 더 중요한 거는 마나 회복 속도 1tier입니다. 플라스크로 얻는 마나 회복 속도 1tier가 중요하고요. 이 상태에서 그 다음에 그쪽에는 이제 생명력과 마나 최대치 카오스 저항 합쳐가지고 여기도 투사체 대상 추가 관통, 포식자 속성에 낙담 총주교 속성 넣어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좀 더 업그레이드 할 수는 있는데 지금 일단 더 투자는 안 하고 있어요. 자본은 모으고 있고 재물의 춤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허리띠와 신발에도 만약에 인챈트를 할 수 있다면 좋겠죠. 그리고 플라스틱 세팅이 중요한데요. 일단은 루비, 수은, 석영, 비취 이렇게 쓰고 있고, 보스전에서는 비취 대신에 다이아몬드 플라스크 쓰기도 합니다. 꼭 챙겨야 될 게 당연히 여기서 회피 하나랑 원소 저항 챙겨야지 이 플라스크 먹었을 때 원소 저항 최대치가 75가 되고요. 그 외에 한 군데에서는 저주 효과 60, 한 3% 이상과 기절 회피 한 53% 이상을 꼭 챙겨야 됩니다. 왜 그러냐? 여기 플레이어에게 적용되는 저주 효과 65%가 플라스크 효과가 증가되는 플레이 패시브를 많이 찍었기 때문에 이게 75% 이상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저주 효과 30% 감소 6을 찍거나 아니면 이번에 바뀐 주얼 접미에서 저주 효과 25%를 만약에 챙길 수 있으면 저주 효과가 100%가 감소가 됩니다. 여기 25%에 요거가 증폭되게 되면 75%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은 저주로부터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무슨 저주가 붙은 맵이다 무시하고 들어가셔도 돼요. 기절도 마찬가지. 이게 55%인데 현재 제 세팅에서는 이게 플라스크 효과 증가로 인해서 이게 한 60, 한 5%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면 여기에 저주 효과, 저주가 아니고 기절이죠. 기절 긴급 회피 20%, 8%, 8%에서 총 36%가 됩니다. 그래서 36%이기 때문에 64%만 챙기면 되는데 여기서 55%를 챙기면 효과 증폭을 해서 64%가 됩니다. 그래서 기절도 면역입니다. 그래서 판테온을 기절 염소왕이 아니라 루나리스에다가 해가지고 저희는 투사체 긴급 회피랑 원소 피해 감소, 연쇄 투사체 긴급 회피 등을 얻었고요. 아까 저는 이거 저주 효과 감소를 6을 해서 안 얻고 주월의 전미에서 얻었죠. 그렇기 때문에 카오스 저항을 좀 챙겨줬습니다. 샤카리로 바꿔가지고. 그래서 저는 루나리스와 샤카리 영혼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또 채용한 게 뭐가 있냐면 여기에 와처로 명상의 영향을 받는 동안 받는 피해의 10% 생명력 대신 마나 소모죠. 그래서 우리는 이거 저항의 망토 물질보다 정신에서 40% 얻을 수 있죠. 그리고 전직, 사이온 전직 하이로펀트에서 8%, 그리고 와처에서 10%, 여기 와처에서 10%, 그리고 한 가지 더 여러분, 축성의 유물 중에서 여러분 이게 있어요. 받는 피해 6%를 생명 대신 마나로 소모. 이게 이제 성역 4층까지 돌다 보면 나오거든요. 마나 회복 속도에 생명력에서 마나 회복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걸로 결국엔 지금 현재 MOM을 64%까지 챙겼습니다. 굉장히 생존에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생명력이 2700에 마나통이 8000이 좀 넘는데 거의 안 죽습니다. 거의 안 죽고요. 그래서 이걸 만약에 여러분 챙길 수 있다면 아카네 빌드에게 축성된 유물을 이게 지금 현재 최고 세팅인 것 같아요. 스킬 gem도 한번 보겠습니다. 스킬 gem은 일단 연막질의 기묘한 검도. 기묘한을 써야지 효과 지속시간이 늘어나서 이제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죠. 여기 보면 적이 덫 또는 지뢰 명중으로 받는 피해 증가가 있기 때문에 곰덫을 쓰고요. 미끼 토템 쓰고 있고, 이거 대체 퀄리티로 생명력 회복 쓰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저격수의 징표, 회오리의 신념의 파도, 신비학자 낙인 이렇게 쓰고 있고요. 그리고 21레벨 뭐 작업하셔도 되겠죠. 그 다음에 화염질주 쓰고 있고, 기묘한 명상 1레벨에 정의의 화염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겨울의 눈 21레벨에 지뢰밭 보조, 충전된 지뢰보조, 고충격 지뢰보조, 기묘한 원소 관통 보조 이렇게 쓰고 있고요. 기묘한 원소 관통 보조는 어떻게 띄우냐? 원소 관통 보조를 사용하시다가 여기에 2차 재보정 룬지를 바르면 기묘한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100% 기묘한이 뜹니다. 이걸 뜨면 적에게 적용되는 비피해 상태 이상 효과 10% 증가하기 때문에 우리가 허약이나 그을림, 활력 감소 같은 비피해 상태 효과를 끌어올릴 수 있죠. 그리고 일반 매핑 돌 때는 저는 이제 거의 덫 및 지뢰 피해 보조 쓰고요. 보스전에서 투사체의 속도 감소 swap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태고요. 원격 기포 장치 21레벨 끼고 있고요. 여기가 왜 24레벨이 됐냐? 여기에 모든 번개 주문 skill gem 레벨 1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는 힘의 부적에 시전 속도 증가 보조, 지속시간 증가 보조에 기묘한 격화 보조 하면 효과 범위가 더 늘어나더라고요. 이런 상태고요. 힘의 부적도 대체 퀄리티 쓰고 싶으시면 써도 됩니다. 단계 최대치 단계 감소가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상이한 비전의 망토 21레벨을 제가 사서 여기에 강화부조 4레벨, 상부조 4레벨, 상이한 비전 쇄도 보조 넣어줬습니다. 이제 상이한 비전의 망토가 25레벨이 됐습니다. 요걸로 인해서 25레벨이 됐고, 이 인챈트로 인해서 지금 이제 제가 비전의 망토를 쓰면요, 거의 7000에 가까운 마나가 태워지기 때문에 플랫이 굉장히 세게 붙죠. 6700이 없어지네요. 지금 보면 6720이죠. 굉장히 강력한 번개 플랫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인디곤으로 증폭도 많이 되고요. 잉크도 많이 얻게 되고요. 심연주얼은 이제 그냥 생명력 마나에 그냥 일반 치명타 피해 배열에 나머지 하나 뭐 점화 피해 하셔도 되고 뭐 이런 거 하시면 됩니다. 플라스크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플라스크 중에 이제 수은 플라스크랑 라비앙가 같은 경우는 제가 힐록 연구 띄워가지고 힐록 연구를 해서 28% 제가 만들었고요. 그 외에도 다 28% 만들면 좋은데 일단 이대로 쓰고 있습니다. 무한 유지되기 때문에 그런 상태고, 현재 군주얼은 대형 군주얼 채용해서 여기에 혼란스러운 과시와 번뜩이는 사고로 최대 마나와 원소 피해 챙겼고, 그 외에 이제 중형 군주얼 두 개는 응축된 완병이랑 흐르는 영감 끼고 있고, 중형 군주얼 한 군데에서는 이거 약을 탄 물약이랑 흐르는 영감 써가지고 약을 탄 물약을 통해서 플라스크 사용 시 연금술사의 천재성, 연금술사의 천재성 때문에 플라스크 충전량이 늘어나죠. 효과가 늘어나죠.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중형 군주얼 3개에 중형 군주얼 하나. 주얼 같은 경우는 뭐 10에 최대 마나, 뭐 10에가 아니고 지뢰 투척 속도 최대 마나 맞춰 여기 풍요 건강한 마음, 그 다음에 뭐 주문 피해, 치명타 피해 배율 최대 마나 쓰고 있고, 아까 보여드렸던 여기 타락한 피 면역에 적용되는 저주 효과 감소 이렇게. 그래서 현재 요 세팅 POB 영상 하단에 공유 드릴 테니까요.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만약에 더 업그레이드 한다면 이제 요거 scepter 추가하고 여기 이제 인챈트 발라야겠죠. 수화 인챈트 원소 피해. 그리고 min-maxing을 뭐 좀 더 할 수 있는데 여기도 이제 뭐 퀄리티를 이제 다른 걸로 바꾸고 장갑이랑 여기서도 또 챙길 수 있겠죠. 근데 일단은 저는 요 스펙으로 우버 보스들 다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더 spec up 안 하고 돈 모아서 다음 빌드 갈아탈 것 같습니다. 어쨌든 현재 상태 이렇습니다. 네, 그럼 이번 영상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이번 리그 컨텐츠가 재밌어서 좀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들 득 divine 하시고 다들 즐겁게 게임하시기 바랍니다. 끝!
And the unrighteous were turned to ash. And the unrighteous were turned to ash, to ash. And the unrighteous were turned to ash, to ash. And the unrighteous were turned to ash. Yes, they were. And the unrighteous were turned to ash. Look at them.